인생 다들 바보 귀여워 있는 그대로 잊지 못하고.
그래 인류 역사상 전에 없는 싸움이랍니다. 그것이 아이예요.
전무후무한 대난투로
우연절망 연습와 밤새 춤을 추면서
행복 농가에 대해서
맹신 매덕이 덧붙이고 너의 기쁨도 망설임도 너의 갈증도 바로 내가 선택한 길이니 도망칠 생각은 하지마. 반격하자고 기사회생자 한밤중 외쳐봐 목소리 높여서.
아 인생 다들 바보 귀여워 있는 그대로 눈치 못해가.
아직 그래 인류 역사상 전에 없는 잘못이랍니다. 그것이 아이예요. 인생 다들 바보 귀여워 있는 그대로 잊지 못하고 우쭐거리는 것도 성도가 있지. 뭐 어쩔 수 없네 이건만큼은.
인생 다들 바보 귀여워 발버둥 끝에
그래 인류 역사상 전에 없는 반짝임이에요. 그것이 사랑이죠.
어우씨.